평생 한 번은 읽어야 하는 인문고전 100선 다섯 번째 책으로 탈무드 공부해보자. 탈무드는 작자는 정확한 3500년 전, 3500년 전 기원하기 때문에 정확한 작자는 미상이겠지. 모세라든지 유다, 나시, 랍비가 저술했다는 이야기는 있지만 3500년 전 역사적 사실이 확실한 것은 없겠지. 자, 작자는 상관없이 탈무드가 왜 우리가 평생 한 번은 읽어야 하는 인문고전 100선인지 내용을 공부하면서 스스로 한번 판단해 보기 바란다. 자, 좀 키워보자. 자, 장님의 등불이란 이야기인데, 어떤 사람이 아주 어두운 골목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반대쪽에서 장님이 등불을 들고 걸어왔다. 장님이 등불을 들고 소용이 없겠지. 장님은 등불이 있든 말든 등불은 보이지도 않을 텐데 장님이 등불을 들고 들어왔다, 걸어왔다. 그래서 그 사람이 물었다. 당신은 장님인데 왜 등불을 들고 다니시오? 장님이 말했다. 내가 등불을 들고 다니면 다른 사람들이 내가 가고 있다는 것을 보게 돼요. 서로 부딪히는 일을 미리 막을 수 있기 때문이죠. 내가 못 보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내가 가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되고 서로 부딪히는 것이 방지될 수 있겠지. 그러니까 자기 자신, 남을 배려함으로써 자기 자신도 그 혜택을 볼 수 있는 그런 예가 되겠다. 다른 사람을 배려함으로써 자기 자신도 배려를 받는다는 그런 이야기지. 이 장님의 등불 이야기는 배려의 중요성, 배려가 꼭 다른 사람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 배려를 통해서 자기 자신도 그 혜택을 볼 수 있음을 알려주고 있다.
자, 두 번째 이야기 보자. 이번에는 과수나무. 어떤 나이든 노인이 정원에서 나무를 심고 있었다. 마침 그곳을 지나던 한 사람이 물었다. 당신은 도대체 언제쯤 그 나무 열매가 열릴 거로 생각하시오? 아무래도 30년은 걸리겠죠. 뭐 좀 더 빠를 수는 있겠지만 이 정도면 최고의 상태가 되겠지. 나이든 노인의 말에 그 사람이 다시 물었다. 당신이 그때까지 살 수 있을까요? 뭐 옛날에는 그렇게 수명이 길지 않았으니까 한 70살 노인이라고 치면 한 100살까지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때까지 살 수 있을 가능성은 별로 없지. 자, 그랬더니 노인이 이렇게 말했다. 물론 불가능하겠지요. 하지만 내가 태어났을 때 과수원의 열매가 가득 달려 있었지요. 그것은 내가 태어나기 전에 누군가가 어린 나무를 심어 놓았기 때문이요. 나도 누군가를 위해 이러고 있는 것이지요. 나도 이제 혜택을 본 거야. 누군가가 과수나무를 심어 놓았기 때문에 자신이 그 혜택을 보았기 때문에 나도 그게 누군지 모르겠지만 내가 희생을 하면 그 혜택이 누군가에게 돌아가고 그럼으로써 세상은 좀 더 좋아지겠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다. 그래서 희생, 지난 조금 전에 장님의 등불은 배려를 얘기하고 있지만 이번 이야기는, 과수나무의 이야기는 희생을 이야기하고 있다. 희생. 그러니까 희생을 통해서 이 세상은 좀 더 좋아지는 것을 교훈으로 보내고 있지. 자, 과수나무 이야기 그리고 장님의 등불 이야기 잘 기억하자. 자, 그 다음 이야기는 탈무드에 써나온 교훈들 모음이다. 한 부모는 10명의 자녀를 보살필 수 있다. 하지만 10명의 자녀가 한 부모를 섬기기는 어렵다. 자, 여기서 탈무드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어 했을까?
자, 여기서는 부모는 책임이라는 게 있는 거야. 그치? 책임. 책임이라는 게 있으니까 10명의 자녀도 보살피게 되고, 10명의 자녀는 나 말고도 우리 부모를 섬길 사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꾸 미루게 되는 거야. 책임이란 개념이 줄어들면 어떤 것도 제대로 하기 어렵다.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떤 책임을 지고 뭔가 자신이 삶 속에서 책임을 지고 인생을 살아가야지 뭔가 큰 일을 할 수 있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 두 번째 이야기. 가난한 사람을 칭송하는 부자는 사기꾼이며 자신의 가난을 자랑스럽게 떠벌리는 사람은 저열한 사람이다. 자, 이 이야기는 또 어떤 교훈이 있을까? 자신은 가난하지 않은 부자면서 가난한 사람을 칭송하는 것은 사기꾼이야. 자기가 가난한 사람을 칭송하려면 자신의 부자의 상태, 모든 자신의 재산을 다 기부하고 가난한 상태로 된 다음에 가난을 칭송해야지, 자신은 부자로 살면서 가난한 사람을 칭송한다는 얘기는 뭔가 사기꾼 냄새가 나는 거지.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자신의 가난을 자랑스럽게 떠벌리는 사람, 가난이 부끄러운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자랑스러운 건 아니에요. 그냥 자랑스럽지도 않고 부끄럽지도 않은 그냥 가난의 상태야. 그러니까 그 상태로 자연스럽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자랑스럽게 떠벌린다는 얘기는 뭐지? 자신의 청렴함, 자신의 청렴함을 자랑하고 싶은 거잖아. 그치? 자신의 청렴함, 자신의 청빈함을 자랑하고 싶기 때문에 자신의 가난을 떠벌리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는 저열한, 비열한 행동이 되겠다. 앞뒤가 다른 행동을 하는 것을 저열하다고 하지. 자, 그래서 우리는 자신의 생각을 감추고 겉으로 다른 행동을, 다른 말을 하는 그런 사람들은 사기꾼이며 저열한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않도록 하자. 첫 번째는 책임감.
마음속 상태와 행동과 말이 다르게 하지 말라. 이게 두 번째 교훈이 되겠지. 자, 세 번째는 거짓말쟁이는 다른 사람이 자기를 의심하는 것을 가장 참지 못한다. 거짓말쟁이, 자신이 거짓말을 하게 되면 그게 들통날까봐 그 비슷한 얘기가 나오면 거기에서 이제 화가 나는 거지. 뭔가 방어적 자세를 보이는 거지. 그렇다는 얘기는 뭐야? 자신이 편안한 상태, 평온한 상태를 유지하려면 우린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된다. 항상 진실된 말, 진실된 태도, 진실된 삶을 살아야 하지만 참지 못하는 일이 없어지는 거야. 적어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위선적 삶을 살게 되면 우리는 쉽게 화내고 쉽게 분노하는 사람이 되어버린다. 항상 진실된 삶을 살라. 이런 이야기다. 자, 네 번째 탈무드의 교훈이 되겠다. 어떤 사람에게 돈을 빌려주었는데 돈을 빌려줬어. 그러니까 진짜로 돈을 갚을 수 없음을 알았다면 그의 집 근처에도 가면 안 된다. 자, 이게 무슨 교훈이 있을까? 우리는 돈을 빌려주면 받아야 되잖아. 그치? 받아야 되는데 그가 상황을 파악해 봤더니 이 빌려준 사람이 정말로 돈을 갚을 수 없다는 거지. 부모가 아파서 부모님 병원비 아니면 자식의 병원비 그런 것 때문에 정말 돈이 없어. 그렇다면은 어차피 못 받을 거면 그 집 근처에도 가면, 이 그 집 근처에도 가면 안 된다는 얘기는 조금 더 배려하라는 얘기야. 어차피 나를 보게 되면 그 사람은 얼마나 미안해 하겠어. 나를 보면 곤란한 상태에 또 빠질 테니까 정말로 갚을 수 없는 상황이라면 한 번 더 그를 배려하라고 얘기하고 있다. <clears throat> 물론 그 반대로 돈을 갚을 수 있는 상태인데 갚을 수 없는 상태인 것처럼 가장하는 사람한테는 뭐 어떻게 해서든지 받아내야 되겠지.
하지만 우린 같이 살아가는 세상에서 이런 배려도 좀 필요하다. 자, 다섯 번째. 자, 다섯 번째 경우는 그저 책을 이리저리 운반만 하고 있는 당나귀와 같은 학자도 있다. 우리 철학이나 선생님한테 철학을 배우거나 여러분들이 배우고 있지만 배운다고 해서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건 아니야. 그래서 지혜로운 자가 되는 것은 아니지. 그냥 지식을 이리저리 운반만 머릿속에 들고 집어넣고 운반만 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야. 당나귀처럼. 우리가 지식과 지혜가 우리 삶에 실제로 적용되고 그런 행동으로 직접 증명할 때 그때만 진정으로 지식인, 진정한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는 거다. 알고만 있어서는 아무 소용이 없어. 아는 것만 가지고서는 아무 소용이 없으니 그냥 당나귀 같은 사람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아는 것을 행동으로 증명해야 한다. 자, 여섯 번째, 글을 쓰는 것은 수표를 끊는 것과 같다. 자기 생각이 없으면서도 글을 쓰는 것은 은행에 잔고가 없는데 수표를 끊는 것과 같다. 수표는 은행에 돈을 맡기고 은행에서 맡기면 은행에서 주는 한 장짜리 돈이지. 은행에 돈이 없으면 이제 부도가 나는 거야. 그렇죠? 부도가 나는데 그렇듯이 글을 쓴다는 것은 자기 생각의 깊이를 깊게 가져야 돼. 자기 생각은 별로 없는데 글만 그럴듯하게 쓰면 그 속에는 공허함만 드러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자기 생각, 자기 철학, 자기 가치, 자신의 지식 이런 것들을 확실히 채우고 자신의 생각에 저수지를 가득 채우고 그 속에서 고개를 건져내는 거야. 고개를 건져내서 글을 쓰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 자신의 지식도 없이, 자신의 지혜도 없이 글을 쓰는 것은 그 글은 이제 공허한 글이 되는 거야. 자, 자신의 지식을 연마하라. 그런 뜻이다. 좋은 글을 쓰고 싶으면 지식을 연마하라. 지혜를 연마하라.
자, 일곱 번째 교훈. 여자를 판단하는 데는 세 가지 척도가 있다. 요리, 옷, 남편이 그것이다. 요리, 먹는 것, 입는 것, 그치? 그리고 사람, 이건 모든 것들이 다 여자가 만드는 것이야. 자, 여기서는 어떤 <clears throat> 교훈이 있을까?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남편은 이제 사람들이잖아, 사람들이지. 이 세상 모든 것은 여자가 만든다는 거야. 여자의 중요성을 이야기하고 있다. 그와 더불어 우리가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들, 보통 이 탈무드가 쓰여질 때만 하더라도 남성 중심의 세상이고 여성은 그 중요성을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때지. 그때처럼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도 사실은 중요하지 않은 것이 이 세상을 만들고 있다, 구성하고 있다, 돌리고 있다, 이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이 세상에 중요하지 않은 것은 없다. 자신이 뭐 뛰어난 능력이 있다거나 뭐 높은 자리에 있다거나 좀 아주 대단한 성취를 했다고 하더라도 그러한 성취 능력이 없는 사람들 또한 이 우리 세상을 만들어가는 중요한 사람이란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모든 사람을 평등하게 대하라는 그런 교훈이 있다. 자, 내게 여가가 있으면 공부하겠소 라고 말하지 말라. 그러니까 내가 돈이 있으면 나중에 기부하겠소. 이런 거랑 비슷한 얘기야. 여가가 있으면 공부하겠소. 나 나중에 돈을 많이 벌면 기부하겠소. 그런 비슷한 얘기지. 자, 그런 사람들은 결코 여가를 가지지 못하게 될 것이다. 공부를 해야지 여가가 생기는 거지, 여가가 있으면 공부하는 게 아니다. 공부를 해야지 비로소 여가가 생기는 거야. 기부를 해야 비로소 내가 돈이 모여지는 거야. 내가 돈을 모은 다음에 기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기부를 해 나가야지만 나에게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야. 앞뒤가 바뀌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지. 우리는 공부를 해야 비로소 여가를 가질 수 있는 힘이 생김을 잊어서는 안 된다. 여기까지가 오늘 공부한 탈무드의 10가지 이야기다. 10가지 이야기. 자, 이 탈무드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이 한 1000가지 이야기 정도 있어. 1000가지. 지금 10가지밖에 안 배웠는데 1000가지 정도 있으니까 좋은 이야기들이 보물상자처럼 가득한 책이 되겠다. 자, 오늘 수업은 탈무드, 평생 한 번은 읽어야 하는 인문고전 100선 중에서 5번째 책 탈무드에 대해서 공부해봤다. 네가 왜 탈무드를 읽어야 하는지, 왜 인문고전 100선에 탈무드가 들어가 있는지 오늘 선생님하고 공부하면서 조금 느끼게 됐을 거야. 이게 길지 않고 짧은 글로 된 이야기들이기 때문에 이석우와 읽는 것처럼 이렇게 어렵지 않게 읽을 수 있는 책이다. 자, 기회가 되면 이 탈무드 책 놓치지 않고 읽기 바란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